But guess what? I can't guarantee it, but I bet you, I bet you the rates come down more because I bet you that that little outfit that sets interest rates is gonna come down. It's gonna come down.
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역시 대통령이 말할 때 들어야 됩니다. 그 바이든 영상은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에 대해서 비둘기파로 말하기 한 일주일 반 전에 나온 영상입니다. 미국 소셜미디어에서 활동하는 투자자들이나 어느 전문가들은 core 씨피아이는 영 점 일 퍼센트 낮게 나왔지만 헤드라인 씨피아이는 예측보다 높게 나왔고 피피아이도 예측보다 훨씬 높게 영 점 육 퍼센트 올라서 파월 연준 의장이 매파로 나올 거다. 어느 사람들은 파월이 마켓을 놀라시켜서 금리를 올릴 거라는 사람들까지 있었습니다. 그런데 역시 바이든은 파월이 어떻게 나올지 힌트를 줬네요. 미국 주식시장은 파월의 비둘기파 말 이후로 크게 떴죠. 연준은 이천이십사 년에 금리를 세 번 내릴 걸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놀라운 게 아니죠. 이천이십사 년에 세 번 내릴 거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고 있죠. 작년 말에는 마켓이 이천이십사 년에 연준이 금리를 여섯 번 내릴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파월이 세 번뿐이 안 내릴 것처럼 말한 것은 마켓한테 오히려 좋은 소식이 아니죠. 마켓은 연준이 금리를 내린다는 말보다 연준이 큐티를 천천히 할 거라는 말에 반응을 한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도 아시다시피 연준은 현재 큐티를 하고 있죠. 연준은 한 칠조 오천 달러의 채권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서 한 사조 육천 달러는 국채입니다. 연준은 화폐 공급을 줄이려고 가지고 있는 채권이 만료되면 그 돈으로 채권을 다시 사는 게 아니고 그냥 돈을 없애버리는 거죠. 연준은 인플레이션을 줄이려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큐티를 시작했는데 최근 데이터를 따르면 인플레이션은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연준이 큐티를 천천히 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목표 이 퍼센트를 맞추려면 훨씬 멀었고 데이터는 거꾸로 가는데 왜 이때 큐티 속도를 내릴 거라고 말을 했을까요? 다 다가오는 대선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연준은 보통 사람들을 위해 인플레이션 조정보다 정치적 압력에 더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월에 있던 이십 년 국채 경매 결과가 매우 나빴고 그전 삼십 년 국채 경매도 매우 나빴었습니다.
최근 미국 정부는 일조 이천 달러 경비 청구서를 통과시켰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어마어마한 돈을 쓰고 있고 국가 부채는 크게 늘고 있습니다. 연준이 큐티 속도를 천천히 한다는 말은 채권이 만료되면 돈을 없애버리는 게 아니고 그 돈으로 채권을 다시 산다는 말이겠죠. 지금 큐티 속도를 천천히 한다는 말은 큐티가 아니고 큐이를 시작할 거라는 말이나 똑같다고 봅니다. 연준은 대선까지 돈을 다시 뿌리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연준이 돈을 다시 뿌리기 시작하면 지디피 성장도 늘어나고 주식도 올라가고 그러나 인플레이션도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죠. 연준은 민주당 정치인들한테 왜 인플레이션 목표가 꼭 이 퍼센트여야 되냐고 인플레이션 목표를 올리라고 압력을 받고 있고, 최근 바이든은 첫 집 사는 사람들한테 오천 불 세금 공제를 제안한다고 경제에 돈을 더 넣으려고 하고 있고, 바로는 아니겠지만 한 육 개월에서 일 년 후에 인플레이션이 다시 심해질 것 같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비싼 가격에 헤매고 있습니다. 미국 사람들의 신용카드 빚은 역사적으로 최고로 높고 특별히 삼십 대 이하 사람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돈을 계속 뿌리면 인플레이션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가장 기본적인 경제 이론이죠. 연준과 바이든 정부는 돈을 뿌려서 경제를 뜨겁게 달굴 수 있고 경기 침체를 미룰 수는 있어도 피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를 돈을 뿌려서 미룰수록 스태그플레이션의 가능성은 점점 커집니다. 연준의 비둘기파 발표 후 유월에 금리를 내릴 거라는 예측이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지금부터 대선까지 화폐 공급이 얼만큼 오를 건지 중요히 봐야 됩니다. 저는 올해 대선 때 무슨 큰일이 생길까봐, Black Swan 이벤트가 생길까봐 걱정이 납니다. 미국 공화당은 자기 파괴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공화당이나 민주당을 지지해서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데이터를 보면 민주당은 무모하게 돈을 쓰고 있는데 그래도 공화당이 반대편이니까 효과적이지는 않아도 도전은 하잖아요. 공화당은 하원 과반수를 확보하고 있지만 하원 의원들이 그만두고 있어서 대선 전에 과반수를 잃을 확률이 커지고 있습니다. 벌써 스물세 명 공화당 하원 의원이 그만뒀고 최근 마이크 갤러거 하원 의원이 그만두기로 발표를 했는데 그는 원래 임기를 마친 다음에 그만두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사월 달에 그만두기로 말을 바꿔서 어느 사람들은 민주당이 마이크 갤러거한테 지금 그만두면 연봉 높은 일자리를 구해줄 거라고 거래를 했다고 음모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음모론을 확신시키듯이 마이크 갤러거는 하원 의원 마친 후 팔란티어에 일하기 시작할 걸로 소식이 나왔습니다. 공화당은 마이크 갤러거이 그만두면은 공화당의 투표율은 한 표로 좁혀집니다. 만약에 대선 전에 하원이 뒤집혀서 민주당이 제어하고 대선에서 인기 없는 바이든이 트럼프를 이겨서 하원에서 대선에 무슨 조사도 못하게 하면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바이든이 선거를 훔쳤다고 무슨 일을 벌일 건지, 진짜 무슨 black swan 이벤트가 생길 건지 이번 대선은 영화처럼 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 일본에 대해서 말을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죠. 일본은 십칠 년 만에 금리를 올릴 거라고 발표했습니다. 발표 전 일본 노조들이 회사들과 임금 협상을 마쳤는데 노조들은 높은 임금 협상을 이루었습니다. 일본 최대 기업들은 이천이십사 년 임금을 오 점 이팔 퍼센트 인상하기로 합의했는데 이는 삼십삼 년 만에 최대 임금 인상입니다. 그래서 비오제이한테는 인플레이션이 걱정이 커서 엔화를 지키려고 금리를 올리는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신기하게도 엔화는 비오제이 발표 후 달러에 비해 잠깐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기 시작했고 달러는 다시 백오십일을 넘었습니다. 원래는 금리를 올리면 돈이 나라로 다시 돌아오니까 엔화가 뜨는 게 정상적인데 왜 엔화는 아직 헤매고 있을까요? 비오제이가 금리를 올려도 많이는 안 올릴 거니까 캐리 트레이드 같은 게 안 풀리고 돈이 일본으로 다시 안 오고 있다는 말도 있고, 자세히는 왜 엔화가 생각보다는 안 올라가지는 모르겠는데 일본한테는 좋은 소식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경기 침체가 세계적으로 오면 일본에서 시작할 거라는 말이 많으니까 비오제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는 꼭 보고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미국 물가 많이 비쌉니다. 커네티컷 주에는 빅맥 콤보가 십팔 불 하는 데도 있습니다. 맥도날드스 안 가본 지 오래됐지만 몇 년 전만 해도 캘리포니아에서 오 불 이하로 산 것 같은데 연준이 큐티를 천천히 하면은 인플레이션은 다시 올라갈 거고 이천이십 년대처럼 미국은 인플레이션을 한국과 다른 나라로 또 수출할 것입니다. 뭐 우리는 미국 정치인들이 대선 때문에 경제를 너무 안 망치기 바랄 수밖에 없죠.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